안녕하세요. 부동산티비 부동산입니다. 팔월 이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예, 오늘 뉴스 읽어보도록 할게요. 어, 어제 뉴스 읽은 다음부터 오늘 뭐 좀 전까지 올라온 기사들 쭉 정리해서 봤는데 오늘 뉴스는 좀 뭐 읽어볼 만한 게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몇 개만 뽑았는데 분양할 단지들 얘기들 몇 군데 정도 하고 오늘은 좀 뉴스 짤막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서울 집값 누르니 분당 평촌이 꿈틀 이런 이란 기사인데요. 제목만 보면 뭔 소린지 사실 좀 애매하죠. 서울 집값을 눌렀다는 얘기가 이제 의미는 서울을 전체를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을 했더니 투기과열지구가 지정되지 않은 분당 평촌의 가격, 아파트 가격 상승세가 이제 보이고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어 지금 분당이나 평촌이 집값 한 주세에 뭐 영 점 일육 퍼센트가 올라갔고, 그러니까 이게 올라간 이 퍼센트가 보면 서울에 한 다섯 배 정도 된다. 그리고 이제 서울의 접근성이 좋은 일기 신도시로 투자자들의 수요가 움직이고 있고, 그래서 이제 기사에서는 팔이 대책에 따른 풍선 효과다, 이제 이런 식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제 고, 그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 건데요. 제가 이제 뭐 분당 평촌 얘기만 하고 싶은 건 아니고요. 이제 정말 팔이 부동산 대책 이후에 어, 가격이 지금 하락하고 있느냐. 어제 오늘 기사들만 종합해봐도 재건축 단지들에는 뭐 억대로 호가가 내려가 있는 급매물들이 속속 나오고 있다, 이제 그런 기사도 나오고 있는 반면 그렇지 않은 지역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매물이 그렇게 어, 얘기를 뭐 이 지역 부동산 저 지역 부동산 사장님들 얘기해 보면 매물이 많지는 않은데 있기는 있는데 호가가 떨어지지 않아서 매수를 대기하는 사람들이랑 가격 갭이 뭐 오천만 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호가랑 실제 살려고 하는 가격에 대한 갭이 한 뭐 오천만 원 있다 보니까 거래가 되지 않는다, 이제 그런 얘기들도 있고요. 이제 언론에서 얘기하는 거나 아니면 이제 주변에 그 직접 부동산에 <laughs> 물어봐서 예, 분위기를 보더라도 상승세는 꺾인 건 분명한 것 같아요. 근데 호가를 그렇게 낮추지 않는 지역들도 많이 있는 것 같고, 이제 그리고 이제 팔월달 휴가철이 끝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어, 가을 시즌이 되는 상황인 건데, 이 상황 하에서 어, 지금 뭐 이, 이런 투기과열지구에 빠져있는 지역들 같은 경우는 지금 반사이익 기대하면서 풍선 효과가 있다, 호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고 뭐 거래도 되고 있다라는 이제 기사까지 보면 어, 가을장에서는 실제 또 어떤 움직임이 있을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한 번에 전체적으로 다 오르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상승장도 있고 하락장도 있고 하는데, 제가 지난 십여 년 전에 상승장을 보면 항상 이제 올라갈 때는 좋은 거 중심으로 먼저 올라갑니다. 대한민국 부동산에선 이제 그게 강남이고, 강남의 새 아파트 또는 이제 강남의 재건축을 통해서 지어질 새 아파트에 대한 관심 때문에 재건축이 올라가고 그랬죠. 그리고 이제 꼭 강남이 아니더라도 다른 인기 지역에서도 좋은 아파트 중심으로 가격이 먼저 올라가고요. 이제 먼저 올라간 애들이 가격이 많이 올라가 있으니까 그 올라간 가격이 부담스러운 사람들은 추가 매수를 안 하면서 조금 가격이 조정을 받으면서 움직이는 경우가 있죠. 과거보다 지금 집값이 더 비쌌기 때문에 뭐 퍼센트 움직이는 건 비슷할지 몰라도 금액 자체는 조금 더 커 보이는 건 사실이고요. 그러니까 막 호가가 일억 억 단위로 막 움직이는 이제 강남 재건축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사례도 있겠지만, 근데 이렇게 이제 먼저 올라서 좋은 애들이 가격 조정을 받으면서 이렇게 또는 일부 하락 상승 이렇게 하면서 조정을 받을 때 안 올라왔, 가격이 이제 반등되지 않았던, 오르지 상대적으로 못 올랐던 아파트들이 이제 그때 이제 가격이 갭을 메우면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거든요. 지역 안에서도 좀 소외됐던 그 아파트들이 조금 거래가 되면서 가격이 올라가거나 이제 시간을 두고 시차를 두고 그렇게 맞춰 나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단순히 지금 분당 평촌이 꿈틀거린다라고 하는 게 말 그대로 서울 중심의 인기 지역 중심의 상승장이 보이다가 어떻게 보면 조금 소외되었던 지역인데 이제 항상 수요층들도 재평가를 하는 거죠. 살려고 하는 사람들도 어우 서울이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여기는 상대적으로 덜 오른 것 같네 해서 이제 이쪽을 좀 보겠다라고 하는 수요랑, 이제 투기과열지구 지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규제에서 상대적으로 조금 자유롭다, 뭐 대출을 쓰는 부분이라든가 이제 그런 부분에서 자유로우니까 뭐 이런 게 들어가고 있는 거일 수도 있는 거고요. 어, 꼭 분당 평촌만 아니라 서울 안에서도 이제 좀 소외되었던, 상대적으로 좀 덜 올랐던 아파트들에 대한 호가가 조금 올라가고 하면서 이제 갭매우기를 지금 하고 있는 과정이 아닐까. 예, 거래량은 많지 않지만 예, 그런 분위기가 아닐까 싶어요. 이제 오늘 분양할 단지들 몇 군데 기사에 나온 데들 좀 언급을 해보려고 하는데, 보면 분양 관련 기사들도 꼭 딱 그 흐름이 있어요. 그래서 어, 규제가 막 들어간, 특히 이제 투기 지역까지 지정된 강남 같은 경우는 분양 시점을 되게 미룬다 이런 뉘앙스로 기사가 쓰고 있고요. 이제 투기과열지구가 지정되지 않은 서울 주변의 수도권, 그래서 이제 서울이 아닌 지역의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반사이익으로 이 지역 분양 물량이 돋보입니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설명해서 같이 구월에 분양하려고 하는 단지인데 이제 그렇게, 어, 설명, 그렇게 홍보를 하는 그런 언론을 통해서 그렇게 비치게끔 하는 모습들도 보이더라고요. 자, 아무튼 첫 번째 기사는 예, 풍선 효과, 예, 규제에 따른 풍선 효과에 대한 예, 기사를 한번 읽어봤습니다.
이제 이제 팔월 이십사일이니까 팔월도 거의 다 지나갔어요. 이제 구월 분양할 단지들에 대해서 홍보 기사들이 조금씩 나오는데, 이제 다산 신도시 내 최고층 주상복합 분양 뭐 이래서 이제 다산자이 아이비 플레이스라는 얘기, 예, 요 기사부터 한번 볼게요. 위치가 어디냐면, 예, 지금 다산은 예전에 한번 봤죠. 여기가 이제, 어, 광진구, 예, 그리고 이제 요 넘어서 요쪽에 보면 어, 구리가 있고요. 그 옆에 이제 남양주죠. 이렇게 남양주인데, 남양주 여기에 보면 이제 다산 진건, 다산 지금 이렇게 이제 두 개 공공주택지구 묶어서 이제 다산 신도시라고 얘기를 보통 하죠. 이제 이 다산 진건지구 쪽, 예, 이쪽에 올 하반기부터 이제 입주하는 단지들이 있는데, 예, 여기 보면 주상복합이라고 되어 있는 이, 여기 있죠. 이제 여기가 바로 이 다산 아이비 플레이스, 예, 다산자이 아이비 플레이스 요렇게 지어지는 이 땅입니다. 위치상으로 보시면 여기 이제 지하철역이 이쪽에 생겨요. 그래서 지하철역 가까이에 있는 이제 마지막 분양 물량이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하고 있는데, 아직 이제 공공 물량은 분양 나올 게 좀 있는 걸로 아는데 민간 물량 중에서는 아마 마지막일 거예요. 그래서 어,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또 뭐 다산에 어저께 엊그저께 기사 읽은 거에 보면 뭐 피가 일억씩 붙었다라고 했으니까 피 주고 살 거냐 아니면 분양받을 거냐 이런 분들 뭐 같이 고려할 테니까요. 그래서 어, 관심 있게 보시는 분이 많이 계시더라. 그래서 여기도 한번 얘기해 봤고요. 이제 기사 보면 어, 최고 사십 층이에요. 그래서 이 다산 진건 안에서 최고 고층이라고 하고요. 사십 층이면 높죠. 예, 그리고 세대수는 구백육십칠 가구. 그래서 어, 아파트가 구백육십칠 세대고 전용 팔십사에서 백십이라고 하니까 사십 평형대 중대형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서울이 아닌 이런 택지지구의 어, 분양 같은 경우는 이 아주 확장도 많이 되고 굉장히 넓죠. 같은 팔사라고 하더라도 구조도 굉장히 좋고, 그래서 이제 보통 삼면 발콘, 발코니 설계를 통해 사용 면적을 되게 넓혔고, 각 가구는 포베이, 뭐 방 네 개에서 다섯 개 판상형 위주라 그래서 뭐 구조는 아마 되게 짤, 짤 것 같아요. 뭐 봐야겠지만. 그리고 어, 또 이제 보면 한 동에 오피스텔이 들어가는데 오피스텔이 이백칠십 실, 그래서 전용 이십이에서 오십이라고 하니까 뭐 원룸형도 있고 분리형도 있고 투룸 있는 경우도 있고 뭐 다양한 형태인 것 같은데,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이제 항상 전매가 되느냐 이런 부분들 되게 신경 써서 보통 분양할 때 보시죠. 근데 요번에 건축물 그 오피스텔도 분양권 규제하는 내용들이 왜 뭐 건축물 분양에 관한 뭐 뭐가 이제 그 개정하면서 걸린 것 같은데, 여기까지는 전매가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여기는 전매가 될 것 같거든요. 이거 나중에 이제 기회 되면 한번 이 분양 청약하실 때 미리 한번 전매 부분, 아마 이 모델하우스 부분 거의 써붙일 거예요. 뭐 당 단지의 오피스텔은 뭐 전매가 됩니다 또는 안 됩니다 이거 써붙일 테니까 그런 부분은 좀 짚고, 예, 봐야 될 것 같고, 아파트는 뭐 당연히 청약, 이, 이제 전매 안 되는 거고요. 예.
감안해서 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실수요자에게 찾아온 분양시장의 기회, 눈길 끄는 핫파이브 분양단지, 이렇게 기사가 있는데, 어, 어저께인가 부동산티비에서 어떤 분께서 뭐 이렇게 댓글 달아주신 내용 중에서 산성역 포레스티아, 예, 한번 지난달, 이번 달이었나? 지난달 정도에 여기 이제 그 신흥주공, 성남의 신흥주공 재건축한 단지 일반 분양할 거예요. 제가 뉴스에서 읽으면서 한 두어 번 언급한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해주세요. 이제 그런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날만 좋으면 한번 현장 보고 올라 그랬는데, 엊그저께는 장위뉴타운이랑 이제 그쪽 보고 왔고, 어, 오늘 날 좋으면 한번 가서 볼까 했는데 이렇게 비가 주룩주룩 와서 예, 갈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차는 갖고 나왔는데 좀 상황 봐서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오늘 이제 그 팔, 구월 실수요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다섯 곳의 분양 단지가 있다. 팔 이 부동산 대책에 따라 실수요 위주로 시장이 재편돼, 예, 뭐 청약통장으로 내 집 마련하기 좋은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다. 이 얘기는 이제 가점 비중 높이고 투기 그 가점의 비중이 점차 높아지면서 무주택자들이 이제 당첨이 될 확률이 높아지고 있다. 이제 뭐 그런 얘기겠죠. 자, 그래서 어, 산성역 포레스티아, 현대산업개발, 포스코건설, 롯데건설 세 개 컨소가 짓나봐요. 사천팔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에서 구십팔. 그러니까 대략 한 사십 평 정도까지 공급 물량이 되겠네요. 그 중에서 일반 분양이 천칠백오 가구라고 하니까 물량도 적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위치 어디냐면 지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성남시 써져 있죠? 예, 그래서 여기가 분당이에요. 분당이고 이쪽이 판교죠. 아, 그리고 이 위쪽이 구성남인데요. 그리고 그 위가 이제 송파고 여기가 위례 신도시. 예, 그래서 이 위례 신도시하고 분당 사이에 구성남이 이렇게 있는데요. 구성남은 대부분 재개발 구역들이고, 이제 이쪽에 보면 팔 호선이 이렇게 내려오는데, 어, 그러고 보니까, 어, 이 팔 호선, 요, 요 지금 보신 이 팔 호선이 연결돼 가지고 잠실을 거쳐서 지금 암사를 거쳐가지고 이제 이 남양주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다산 진건에 여기 팔 호선이 들어가는 거였는데, 이어지니까 여기도 이제 팔 호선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예, 예, 보시면 산성역이라고 요렇게 성남을 중앙을 쭉 거슬러서 이렇게 돌아서 팔 호선이 복정으로 가게끔 돼 있는데, 요 산성역 밑에 있는 여기가 이제 요번에 산성역 포레스티아예요. 어, 보니까 홈페이지가 있네요. 그래서, 어, 어, 팔월 모델하우스 오픈 예정이라 그랬으니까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 정도에 모델하우스 오픈할 것 같고요. 이번 주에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모델하우스는 현장에 있대요. 그래서 보시면 이 산성역, 산성역 포레스티아 현장에 있으니까 현장으로 모델하우스는 가서, 가러, 보러 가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재밌는 게 이 테라스하우스를 이 전면에 이렇게 광고 홍보물의 전면에 배치했네요. 아무래도 이런 테라스하우스 있는 단지들이, 그러니까 같은 단지 안에서도 요새는 이런 테라스하우스가 인기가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보고 싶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해서 모델하우스 오픈하면 가볼까 하는데, 아, 또 사람들 엄청 많아가지고 또 사람에 치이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어, 그리고 서초동 일대에서는 현대산업개발 서초 센트럴 아이파크, 여기가 주상복합인 것 같아요. 아파트 삼백십팔 세대, 오피스텔 사백팔십 실. 예, 그리고 아파트는 이제 큰 평수는 아니고 전용 팔십이라 그랬으니까 삼십사 평형보다 조금 작은 뭐 한 삼십 평형 정도 되겠네요. 예, 단일 면적으로 지어지고, 오피스텔은 뭐 작은 평수부터 원룸부터 해서 이 점 오 룸까지 해서 이제 중소형 오피스텔이 좀 더 많죠. 그리고 면목 일 구역 중랑구에서도 오랜만에 분양이 나오는데, 면, 면목 일 구역을 재개발한 한양수자인 사가정파크도 구월에 분양할 예정이고, 어, 총 한 오백 세대 정도 되는데 전용 팔십사 이하니까 작은 평수죠. 예, 그래서, 어, 이백삼십칠 가구가 일반 분양 나올 예정이라 그래요. 어, 조금 찾아봤는데요. 재개발이 아니라 재건축이네요. 예, 면목 일 재건축 예, 조합이고, 예, 여기 지금 지도상에서 사가정역 옆에 있는 이쪽이에요. 그래서 재건축 사업으로 공급되는 단지고, 사실 좀 이런 데가 저는 궁금해요. 왜 궁금하냐면 이게, 어, 보통 이제 제가 이제까지 많이 본 관리처분 계획 내역서는 일 군 건설사들의 내역서거든요. 그래서 뭐 래미안이라든가 지에스건설, 자이라든가 뭐 현대건설, 힐스테이트라든가 이제 시공사가 이제 일 군 업체들, 예, 이 시공비가 되게 비싼 관리처분 계획 그 내역서인데, 여기 지금 한양수자인이면 주로 이제 택지지구나 이런 데 아파트들을 많이 짓는 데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건설 비용을 좀 상대적으로 저렴한 조건에 제시를 하는지, 또 금융 비용은 반대로 또 얼마나 그런 일군 업체에 비해서 비싼지 이런 게 좀 보고 싶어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자료를 구할 수 있으면 한번, 여기는 뭐 분양도 분양이지만 그것보다는 저는 재건축 관리처분 자료 이런 것 좀 한번 보고 싶네요. 자, 아무튼 면목일 재건축, 예, 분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축지구 비투블럭, 예, 어, 지축지구 같은 경우는 이제까지 두, 두 개 분양했었죠. 예, 블로그에서도 보고 제가 유튜브에서도 또 내용 딱 정리해서 소개한 바 있는데요. 여기 여기 센트럴 푸르지오, 지축역 센트럴 푸르지오가 분양했었고, 그 다음 이어서 바로 여기 지축역 반도유보라까지 분양했죠. 그리고 요번에 이제 분양할 때가 바로 여기 한림건설, 한림 프레버입니다. 구월 달에 분양하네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지축역이 요쪽인데, 지축역을 중심으로 요 세 개 블럭 분양하고, 내년에 요 중흥 S클래스까지 분양하고, 여기 이제 비오블럭 여기는 별로 안 커요. 뭐 요 정도 하면 민간 분양은 얼추 지축 주변으로는 다 끝나는 것 같아요. 나머지는 이제 공공이고.
이게 이제 요쪽 이 지축 한림포레버 옆으로 넘어가 요쪽은 또 삼송이잖아요. 삼송지구. 그래서 세대수도 뭐 천백 세대 되고 뭐 청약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단지다. 또 여기도 이제 고양시니까 어, 투기과열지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또 제한해서 상대적으로 이제 뭐 대출 규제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약간 상대적으로 조금 자유로운, 예, 지역이니까 뭐 얼마 전에 어, 에스케이 청약 경쟁률에서 보더라도 그 공덕 에스케이 같은 경우 보더라도 뭐 청약하시는 분들은 또 자비가 없잖아요. 엄청나게 청약하시더라고요. 어, 얼마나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또 구월 시작되는 분양장에서도 이 아마도 또 많이들 청약하시고 관심 갖고 움직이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드네요. 자, 제가 뉴스를 빨리 읽겠다 그랬는데, 예, 뉴스를 빨리 안 읽고 좀 늘어지는 것 같아요. 예, 죄송합니다. 분발할게요. 예, 마지막 뉴스를 준비해 본 거예요. 팔이 대책 이후 자산가들은 재건축, 재개발에 투자할 것 삼십이 퍼센트. 이게 뭔 제목이냐? 어, 신한은행에다가 한국경제신문에서 좀 삼억 원 이상의 예금을 보유한 자산가, 그러니까 돈 많은 사람들한테, 큰손 고객들한테 설문조사를 백사십오 명한테 돌렸대요. 그랬더니 이제 어떤 식으로 뭐 할 거냐에 대해서 답변이 있었다고 하는데, 또 어떻게 보면 이제 있는 사람들의 투자 행태를 우리도 보고 배우자, 뭐 이제 이런 취지겠죠. 자, 이제 설문조사한 내용에 대해서 어, 답변을 받았는데, 첫 번째로 팔이 부동산 대책 이후에 부동산 시장 전망에 대해서 어떨 것이냐를 물어봤더니 응답자의 절반 이상 오십육 점 오 퍼센트가 반짝 효과에 그치거나 재건축 재개발 주택에만 영향을 끼칠 것이다. 재건축 규제가 되게 많이 들어갔죠. 특히나 재개발 규제도 들어갔고, 그래서 이제, 어, 전체적인 흐름을 잡는 데는 어려울 것 같다. 이제 그렇게 보는 분이 절반보다 조금 넘고, 중장기적으로 집값을 안정시킬 것이다 라고 답변하신 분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절반 이상은, 어, 절반이라고 표현이 좀 그렇지만, 예, 그러니까 절반보다 조금 많은 사람들은 이번 부동산 대책이 재개발 재건축 쪽에는 좀 영향을 끼치겠지만 전체적인 큰 부동산 가격을 잡는 데에는 한계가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좀 더 많은 사람이. 그리고 이제 질문 중에서 어, 팔이 대책 이후 어, 여분의 주택 처리 계획은, 그러니까 삼억 이상 예금 자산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다주택자도 많이 있겠죠. 집 많이 갖고 계신 거 어떻게 할 거예요? 물어봤더니 그 답변 중에서 제일 많은 게 사십일 점 사 퍼센트가 그냥 뭐 나는 상관없이 들고 있던 대로 그냥 갈래요. 그냥 나는 모르겠어요. 뭐 이게 제일 많다는 거고, 어, 저는 임대주택을 등록을 하려고요 하는 게 한 십오 점 이 퍼센트. 아, 정부가 지금 다주택자들 강-, 어, 옥죄한다고 하니까 그냥 전 일부는 좀 매각하고 차익 실현하려고요 하는 게 십오 점 육 퍼센트, 약 십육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고요. 그 다음 이제 나머지는 보면 이미 임대주택을 등록해서 들고 있는데 뭐 그대로 유지하겠다가 삼 점 사 퍼센트, 뭐 일부는 팔 생각이에요가 삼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이제 대가 아닌 거고, 그러니까 많은 의견은 아닌 거고, 뭐 일부는 뭐, 뭐 자녀들한테 주택 증여하든가 하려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주택을 매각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목소리는 되게 약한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면 이제 앞으로 또 일 년 안에 추가적으로 투자한다고 하면 어떤 거 투자할래? 그랬더니 유망, 유망한 게 칠십 점 삼 퍼센트가 부동산이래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부동산 시장을 그렇게 비관적으로 보고 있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주식은 칠 점 육 퍼센트, 외화는 이 점 일오 퍼센트. 대부분 이제 부동산 투자를 더 할 건데 뭐 할 거냐 그랬더니 한 삼십이 퍼센트 정도가 재건축 재개발 주택을 꼽았고, 그러니까 재건축 재개발이 가격이 이, 지금 앞에 답변에서 보면 재건축 재개발 주택에 영향을 끼칠 것이다. 그러니까 가격 조정이 있을 거라고 보는 거고, 반대로 가격 조정이 되면 자기들은 재건축 재개발을 삼십, 그 중에 삼십이 퍼센트 정도는 재건축 재개발 투자를 하겠다. 가장, 예, 높은 의견이었고, 그 다음에 또는 일부는 한 십팔 퍼센트 정도는 수익형 상품인 상가 투자를 하겠다. 뭐 이제 주택 시장에 규제가 오니까 상가라든가 다른 쪽으로 이제 옮겨가겠다라는 그런 움직임들도 있더래요라는 기사들도 얘기한 바 있는데, 상가라든가 중소형 빌, 빌딩 같은 경우 이것도 한 십칠 퍼센트 정도가 빌딩을 사거나 수익형 상가를 사겠다 이런 식으로 답변했다 그래요. 아무튼 어, 돈 있는 사람들은 이번 팔 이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플랜을 짤 거냐 좀 이렇게 엿볼 수 있는 그런 기사인 것 같아서 오늘의 마지막 기사로 꼽아봤습니다. 자, 오늘 살펴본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어제 밤늦게까지 예, 술을 좀 다른 부동산 사장님이랑 늦게까지 먹었어요. 그러면서 이 숙취 때문인지 아침에 좀 뉴스 읽으면서 약간 어버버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죄송하고요. 내일은 맑은 정신으로 예, 또 다른 뉴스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티비 부동산이었습니다.